그래서 요 일 주차장과 이곳에 이 주차장이 거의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삼 주차장이 어느 곳에 만들어질까라는 소문들이 많았는데 삼 주차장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곳입니다. 이곳에 지금 환경영향평가가 들어가 있는데요. 한번 공식적인 자료를 한번 볼게요. 용인시 처인구 독성리 백이십구 다시 일 번지 일 원 해서 지금 개발행위 허가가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개발사업인데 이제 농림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골재 매립 광산으로 해서 전체 면적은 사만 팔천칠백구십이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그렇게 엄청난 면적은 아니네요. 한 만 오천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농림지역이라 하더라도 지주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토지 같은 경우는 연 단위로 계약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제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민들과의 협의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많은 면적을 하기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체 면적이 이 정도 면적이면 어디쯤 될까 경기 부동산 포털로 해서 그 일원을 한번 쭉 찍어봤습니다. 대표 번지인 보시면 여기서 독성리 천이백구십일 번지 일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천이백구십일 번지, 이 번지를 대표 번지로 해서 제가 대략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일부 국유지도 있기도 하고 이 라인들의 이제 구거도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 왼쪽 편도 일 주차장이 지금 이곳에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지금 이렇게 송전탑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래쪽도 주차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송전탑이 있는 라인은 들어가지 않은 것 같고요. 특히 제가 이렇게 대략 표시를 해봤는데 이 지역들은 왜 뺐냐면 여기 카카오 지도로 한번 가보면 이곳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굉장히 좋은 입지고 야광마을 바로 아래쪽이기 때문에 향후에 지금 보시면 제가 드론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두창리고요. 지금 보시면 가도로를 통해서 다녔는데 이제 여기 직선 삼백십팔 번 도로의 길이 뚫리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렇게 삼백십팔 번 도로가 직선화로 연결이 되고, 그리고 오십칠 번 도로 라인도 지금은 이렇게 꾸불꾸불 돌아가지만 이렇게 직선화가 되게 되면 이 야광마을 쪽에서 바로 이쪽으로 공사 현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